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열차 시청자 여러분. 자, 최근 우리 경제를 가장 뜨겁게 달군 바로 환율입니다. 자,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천사백팔십 원을 돌파하면서 위기감이 고조됐었는데요. 천사백이십 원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현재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자, 치열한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육십 원 가까이 요동친 변화, 단순히 시장의 변덕일까? 아니겠죠. 자, 바로 그 이면에는 정부의 강력한 개입과 그리고 글로벌 경제의 거대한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환율을 끌어내린 정부의 비밀 카드와 그리고 엔화 강세가 우리 원화에 미치게 될 영향, 그리고 투자자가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전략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자, 환율이 내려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뉴스일지 아니면 나쁜 뉴스일지 자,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자, 우리 정부가 외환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방어를 한 겁니다. 자, 환율이 천오백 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을 위협하자 정부는 더 이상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정부는 외환시장에 직접 개입하는 것은 물론이고 공기업과 국민연금이라는 강력한 우군을 동원했습니다. 자, 특히 한국전력과 가스공사 같은 공기업이 대규모 외채를 발행하며 달러를 국내로 들여왔고, 그리고 한국수출입은행, 산업은행, 포스코 등도 지금 현재 대규모 외채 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국민연금 역시 자, 외환스왑 등을 통해서 자, 우리 시장의 달러 부족을 해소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자, 이러한 전방위적인 정부의 노력 덕분에 환율은 천사백팔십 원에서 자, 천사백이십 원대까지 자, 순식간에 밀려서 내려왔는데요. 자, 그런데 현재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움직이는 것은 자, 급락 이후에 시장이 숨을 고르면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환율과 관련된 두 번째 핵심 변수는 바로 엔화의 흐름입니다. 자, 최근 일본 중앙은행은 금리 인하를 했죠. 그러면서 자, 엔화가 강세 흐름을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역사적으로 엔화가 강세를 보이면 우리 원화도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의 금리 인상은 자, 글로벌 자금이 아시아 시장으로 눈을 돌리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요. 특히 엔화와 원화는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아시아의 커플처럼 인식이 되기 때문에 자, 엔화 강세는 곧 원화 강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정부의 개입이라는 내부 동력, 그리고 엔화 강세라는 외부 엔진이 장착된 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환율이 다시 천사백팔십 원대까지 치솟기 어려운 환경을 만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공방전을 벌이고 있는 환율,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자, 먼저 수출 기업에 대한 관심입니다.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대에서 천사백사십 원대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천사백사십 원대는 우리 기업에게 유리한 고환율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환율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기업들의 경영 예측 가능성이 자, 높아졌다는 점은 자, 우리 기업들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외국인 수급과도 관련이 되는데요. 자, 원화 강세가 예상되면서 외국인들은 환차익을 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다시 살아났는데요. 자, 십이월에 환율이 급등할 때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를 했던 것과 달리 환율이 안정세를 보이자 지금은 매수 기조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지만 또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자, 달러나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환율 하락으로 인한 환차손 리스크를 관리해야 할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무조건 달러 보유보다는 환율의 새로운 박스권인 천사백이십 원에서 천사백육십 원 사이의 움직임을 보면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보면요. 자, 환율은 정부의 강력한 개입으로 천사백팔십 원대 고점을 찍고 천사백이십 원대까지 급락을 한 후에 지금 현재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안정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화 강세라는 든든한 지원군까지 있는 만큼 자, 당분간은 원화 강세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이번 환율 변동을 기회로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위기로 보고 계신가요? 자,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경제에 관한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